평범한 직장인이 꿈꾸는 소득으로부터의 자유. 난 꼭 소득자유를 얻어 항상 철없고 게으른 어른 게른이로 살테야. 안녕, 반가워, 나 게른이야. 이번 영상에서는 코린이들 다 모여라 1화 비트코인이 세상에 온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고 댓글은 반말로. 여긴 소득자유 반말 채널이니까. 자, 우리 단톡방에 어떤 형이 요청을 했어. 코린이들이 알 수 있는 코인 정보에 대해서 좋은 유튜브가 있느냐, 유튜브 채널이 있느냐, 혹은 뭐 블로그가 있느냐 등등 얘기를 했는데 마땅히 떠오르지가 않았어. 그래서 어떻게 하지 얘기를 하지 하다가 내가 한번 만들어 보자. 우리 코린이 형들을 위해서 내가 한번 나도 잘 모르지만 그래도 내가 여태까지 공부해온 것들을 한번 공유를 해보자 라는 생각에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됐어. 그래서 뭐 앞으로 이 코린이들 다 모여라 요런 류의 영상을 뭐 1화, 2화, 3화 등등 많이 찍을 건데 형들도 보고 괜찮은 정보, 쏠쏠한 정보를 찾아갔으면 좋겠고, 질문사항이 있으면 그리고 또 내가 또 공부해서 형들에게 알려줬으면 하는 그런 것들이 있으면 댓글을 많이 달아줬으면 좋겠어. 물론 댓글 달 땐 반말로, 왜 여긴 소득자유 반말 채널이니까. 자, 시작할게. 자, 일단 첫 번째 1화를 어떤 걸로 할까 고민을 하다가 결국은 비트코인이 세상에 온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해. 왜냐하면 뭐 당연하지, 당연한 얘기야. 최초의 코인, 우리 이 세상에 처음 등장한 게 비트코인이잖아. 그리고 지금 현재까지도 비트코인이 등장하고 한 15년이 지났는데 현재까지도 코인계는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이 두 부류로 나누는데 비트코인이라는 대장 코인과 나머지 뭐 약간 우스워 이렇게 얘기하면 떨거지 라고 하는 그런 알트코인을 한데 모아서 이렇게 두 가지 영역으로 부르긴 하는데, 왜 이렇게 부르느냐? 당연히 비트코인이 그만큼 크나큰 영향을 다른 코인들에게 미쳤기 때문에 이렇게 구분을 짓지. 자, 아무튼 그래서 비트코인이 당연히 먼저 최초의 주제가 되어야겠구나라는 생각에서 비트코인이 세상에 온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 자, 이거는 당연히 내가 말주변이 없어서 코파일럿을 이용해서 아래 주제들을 가지고 내가 이런 흐름으로 나는 그 공부를 해봐서 어떤 흐름인지를 알겠는데 이 흐름에 대해서 내가 상세하게 형들에게 설명을 하려니까 말주변이 없어서 잘 안 나와. 그래서 코파일럿에게 요 흐름으로 글을 작성해줘 라고 해서 들은 답변을 형들에게 공유할 예정이야. 자, 처음 우리가 해야 될 내용은 금본위제야. 금본위제. 금본위제가 뭐냐면 옛날에는 돈이 아무나 막 찍어낼 수 있는 게 아니었어. 그래서 돈의 가치를 보장하려면 실제로 금이 있어야 했는데, 그래서 각국의 나라들은 중앙은행에 금을 쌓아두고 그 금의 가치만큼 돈을 발행을 했어. 예를 들면 1달러가 1g의 금과 같은 가치라고 하면 금이 100g이 있으면 100달러만 찍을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돈을 막 찍어낼 수 없으니까 화폐의 가치가 안정적이었겠지, 그지? 그게 금본위제야. 금에 맞춰서. 자, 하지만 문제는 경제가 성장하면서 돈이 더 많이 필요해졌어. 그런데 금을 캐는 속도는 경제 성장의 속도를 못 따라가니까 자연스럽게 금 본위제가 무너지기 시작했던 거지. 그리고 나서 닉슨 쇼크가 터지면서 완전히 금 본위제는 끝나버리지. 자, 이게 시대의 흐름이야. 자, 그래서 닉슨 쇼크, 이제 다음 얘기를 할게. 닉슨 쇼크는 그럼 뭐냐? 금 본위제가 끝나는 마지막 시기야. 이 닉슨 쇼크로 인해서 완전히 금 본위제가 끝났다고 우리는 보고 있어. 자, 닉슨 쇼크는 1971년이야. 얼마 안 됐어. 70년대야. 1970년대. 약 한 40년 전이, 한 50년 전이네요. 50년 전. 50년 전에 미국 대통령 리차드 닉슨이 갑자기 폭탄 선언을 해. 자, 이제부터 미국 달러를 금으로 바꿔주지 않겠어? 이게 이렇게 연설문에서 실제로 유튜브에 닉슨 쇼크라고 하면 영상이 있어 많이. 이게 바로 닉슨 쇼크야. 달러를 금으로 바꿔주지 않겠다. 이게 뭐냐면 왜 그럼 그렇게 얘기했냐. 미국은 돈을 너무 많이 찍어냈어. 그래서 원래는 달러는 금이다. 달러 이꼴 금이라는 공식이 성립했었지. 근데 미국이 필요할 때마다 돈을 마구 찍어내면서 전 세계로 퍼뜨렸어. 그러면서 다른 나라들이 야, 쟤네 우리 몰래 달러 막 찍어내는 거 아니야? 그리고 그 당시 뭐 베트남 전쟁이라든가 등등 달러가 되게 많이 필요했거든, 돈이. 그래서 막 찍어냈겠지. 그래서 다른 나라들이 우리 달러를 금으로 바꿔줘. 우리가 들고 있는 달러를 금으로 다 바꿔줘. 하고 요구를 하니까 미국이 안 되겠는 거야. 왜냐면 금이 다 빠져나가니까. 미국에 있던 금이 다 빠져나가니까 이건 더 이상 못 보이는 거야. 그래서 야, 안 돼. 못해 하고 선언한 거야. 그게 바로 닉슨 쇼크야. 그래서 결국은 달러는 금의 가치에서 완전히 독립하게 되었고 지금처럼 신용 기반의 화폐 시스템으로 변한 거야. 그래서 우리는 fiat currency, 즉 명목 화폐라고 하는 시대에 살게 되는 거야. 신용 기반 화폐. 즉 우리가 쓰는 돈에는 가치가 실제로 없어. 그냥 종이 쪼가리야. 종이 쪼가리에 그냥 그림을 그려놓고 위조되지 않도록 여러 가지 기술을 넣었는데 실제로 가치는 없지만 국가라는 신용이 화폐의 가치를 인정해 주는 거지. 그래서 신용 기반 화폐 시스템으로 바뀐 게 닉슨 쇼크인 거야. 금본위제에서 신용 기반 화폐로 넘어오는 마지막 과정이었지. 자, 다음 우리가 더 알아봐야 될 건 뭐냐면 지급 준비금 그리고 대출을 통해서 세상에 돈이 넘쳐나는 과정이야. 물론 국가적으로 돈을 막 찍어내서 세상에 돈이 너무 많이 넘쳐서 돈의 가치가 하락하는 것도 맞지만 돈의 가치가 또 떨어지는, 가치가 하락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지급준비금이라는 것과 대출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돈이 넘쳐나는 거야. 왜냐하면 볼게. 은행이 돈을 빌려줄 때 자기 금고에 대출해주는 만큼 돈을 가지고 있어야 할까? 그건 아니야. 그게 바로 지급준비금이야. 지급준비라는 개념인데 은행과 국가가 약속을 한 거야, 약속. 그래서 예를 들어서 중앙은행이 지급준비율을 10%라고 정하면 은행은 100만 원을 가지고 있어도 실제로는 1000만 원까지 대출을 할 수 있어. 즉 실제로 현금을 은행에서는 100만 원만 가지고 있어도 숫자상으로 누구 게른이 100만 원, 뭐 나른이 가른이 나른이 다른이 각각 100만 원씩 해서 1000만 원까지 대출을 할 수 있어. 10%만 남겨두고 다시 100만 원을 가지고 1000만 원을 대출해 준 거야. 즉 세상에는 실제 현금이 100만 원만 있는데 돌고 도는 돈은 1000만 원. 즉 전 세계에 있는, 세상에 있는 돈은 1100만 원이 되는 거지. 실제로 현금은 100만 원밖에 없어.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그지? 자, 100만 원을 가진 사람이 은행에 예금을 하면 100만 원이 은행에 있네. 그러면 은행이 10만 원만 남겨두고 90만 원을 다른 사람에게 대출해줘. 그리고 그 사람이 90만 원을 또 은행에 예금하면 은행은 또 9만 원을 남기고 81만 원을 대출해줘. 자, 이걸 계속해서 반복하면 어떻게 되냐? 실물 돈은 그대로인데 숫자로 존재하는 돈이 점점 늘어나게 돼. 이렇게 신용을 기반으로 돈이 계속 창조되면서 시장에 돈이 넘쳐나는 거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은행은 100만 원만 가지고 있는데 세상에는 1000만 원의 돈이 돌아다닐 수 있다는 얘기야. 자, 다음으로 내가 지금 계속 얘기하는 거는 금본위제부터 시작해서 돈의 가치가, 돈을 막 찍어내게 되고 돈의 가치가 하락하게 되고 결국은 그래서 비트코인이 나오게 된 배경을 얘기하는 거야. 만약에 잘 모르겠으면 여러 번 들어봐. 여러 번 들으면 이해될 거야. 자, 네 번째, 미국이 경상수지 적자를 보면서 계속해서 달러를 찍어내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 미국은 오랫동안 경상수지가 적자인데도, 자, 경상수지라고 하면 이게 뭐냐면 수입 수출을 빼기 해보니까 수입에서 수출을 빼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마이너스가 계속 나는 거야. 수입하는 건 10인데 잠깐만. 수출하는 건 100인데 수입하는 건 200이야. 그럼 마이너스 100이 되는 거야. 그래서 그게 경상수지야. 그래서 적자가 나는 거지. 수입하는 물건이 수출할 보다 더 많으면 적자인 거야. 자, 그래서 미국이 오랫동안 경상수지가 적자인데도 계속 돈을 찍어내. 왜냐하면 달러는 세계 기축통화거든. 그래서 다른 나라들은 국제 거래를 할 때 대부분 달러를 사용해. 예를 들어 한국이 원유를 수입하려 하면 원화가 아니라 달러를 써야 돼. 그러니까 전 세계가 달러를 필요로 하니까 미국은 돈을 찍어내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거야. 계속 찍어내는 거야. 또 미국 국채, 미국 정부가 발행하는 빚 문서야, 빚 문서. 우리 정부가, 미국 정부는 누구에게 얼마의 빚이 있다라고 하는 게 국채라는 거야, 국채. 자, 이 국채를 전 세계가 사고 있어. 즉 미국은 돈을 찍어내면서 빚을 더 쌓아가는데도 말이야, 다른 나라들은 그 빚을 계속해서 사주고 있는 거지. 자, 그러니까 빚지고 돈 찍고 빚지고 돈 찍고 빚지고 돈 찍고 그 다음에 뭐 대출해주고 그 다음에 돈을 찍어내고 등등 이런 일련의 모든 과정들이 세상에 돈이 그냥 넘쳐나는 이유인 거야. 자, 하지만 이 시스템이 영원할지는 아무도 모르지. 사람들이 달러를 신뢰하지 않게 되면 큰일 날 수도 있어. 자, 근데 지금 최근에 2025년인데 트럼프가 무역 전쟁, 무역 전쟁을 하고 있지. 과세 전쟁. 자, 그러면서 뭐 상호 관세라고 하면서 세금을 엄청나게 두드려 패. 다른 나라들을. 자, 이런 게 뭐냐면 나는 달러의 신뢰가 이미 무너졌다고 보는 거야. 이미 그 시작이 이미 시작됐어. 그 전부터. 미국은 빚이 너무 많아서 그 빚을 갚아 나갈 능력이 안 돼. 그래서 돈을 더 찍게 되고 더 찍게 되고 그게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까 여기서도 얘기하잖아. 이런 현재의 시스템이 영원할지는 아무도 몰라. 지금 우리는 영원하지 않는 시스템에서 계속 살고 있는 거야. 자, 이제 리만 브라더스 사태와 비트코인의 탄생 드디어 나왔어. 자, 여기서부터 앞에서부터 1번 금본위제부터 시작해서 우리는 금본위제로 우리는 처음에 시작을 했고, 금본위제가 계속 쇠락하는 과정에 마지막에 닉슨 쇼크가 터지면서 금과 돈의 가치는 완전히 분리되게 되었다. 그 다음에 화폐, 우리가 사용하는 지금 화폐 시스템에서는 지급준비금이나 대출을 통해서 세상에 돈이 넘쳐나는 과정을 설명했어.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국이 경상수지 적자를 보면서 계속해서 달러를 찍어내는 이유도 설명을 했어. 자, 마지막.
비트코인이 탄생한 배경, 리만 브라더스 사태와 비트코인의 탄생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 자, 2008년 미국의 투자은행 리만 브라더스가 망하면서 세계 금융위기가 터졌어. 이때 미국 정부가 금융회사들을 살리려고 막대한 돈을 퍼부었는데 일반 사람들은 피해만 보고 도와주지는 않았지. 자, 이때 나카모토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익명의 개발자가 은행을 믿을 수 없으니 중앙기관이 거래할 수 있는 시스템을 중앙기관 없이 거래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자라는 생각에 비트코인을 개발했어. 자, 다시 한번 중앙기관이 없이 거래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자. 은행과 국가기관을 믿을 수 없으니 중앙기관이 없이 거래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자 하고 나온 게 비트코인이야. 즉, 핵심은 중앙기관이 없이 거래할 수 있는 시스템이 비트코인의 핵심이야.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해. 중앙기관이 없이. 비트코인은 정부나 중앙은행이 관리하는 게 아니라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서 사람들끼리 직접 거래할 수 있도록 한 거야. 자, 그래서 금융위기 이후 기존 금융 시스템에 대한 불신이 커지면서 비트코인이 점점 주목받기 시작했지. 자, 그래서 추가적으로 조금 더 설명을 하면 비트코인은 현재 여기 예를 들어서 우리은행이 있어. 우리은행에 게른이가 1,000원을 넣었다, 10,000원을 뺐다, <laughs> 미안, 100만 원을 넣었다, 1,000원도 뺐다, 10,000원도 뺐다, 10만 원도 뺐다, 누구한테 100만 원을 보냈다, 누구한테 1,000만 원을 받았다 등등 이런 거래 기록들이 우리은행이라고 하면 우리은행 하나가 이 데이터베이스, 우리는 DB라고 하지, DB. 이 데이터베이스를 혼자서 관리해, 우리은행 혼자. 근데 이런 것을 중앙기관이나 우리은행을 너네를 믿을 수 없으니, 우리은행만 얘기하는 게 아니야. 모든 금융사들, 은행들을 믿을 수 없으니 이 여기에 기록되는 장부를 너네 혼자 관리하지 말고 분산을 시키자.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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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집에서 누구든 PC만 가지고 있으면, 노트북이든 PC만 가지고 있으면 여기도 다 데이터를 관리하자. 대신 요걸 다 연결을 해서 이렇게 다 연결을 해. 다 연결을 해. 자, 하나에 하나에 다 연결돼 있는 거야. 뭐 하나에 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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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진짜 막 진짜 거미줄보다 더 촘촘하게요. 다 연결돼 있어. 이게 뭐야? BTC, 비트코인 네트워크야. 기존에는 기존에는 여기 이렇게 우리은행, 색깔 좀 바꿀게. 기존에는 이렇게 우리은행 한 곳에서 장부를 다 관리하던 것을 비트코인에 와서는 이렇게 여러 가지 네트워크에서 전 세계에 있는 어떤 PC든 상관없어. PC에서 비트코인 노드를 깔아서 설치하면 비트코인이 움직이는 장부를 모두가 함께 관리하는 거야. 이게 분산 네트워크거든. 그래서 기존에 한 곳에서 관리하던 것을 분산해서 관리하는 것이 이게 중앙기관이 없어. 그냥 우리는 서로 서로를 믿고 서로의 노드를 믿고 이렇게 거래를, 비트코인 거래를 이루는 게 비트코인 네트워크다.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만 또 얘기할 게 있어. 헷갈려, 우리 코린이 형들이 헷갈리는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기 업비트가 있어, 여기. 업비트. 이상하네. 업비트에서 거래소들이 해킹당하거나 뭐 비트코인 털렸다 뭐 이런 기사들이 많은데 그건 어떻게 된 거야? 업비트나 뭐 FTX 사태, 뭐 해킹당하는 뭐 마운틴 곡스 사태 이런 것들은 장부 거래야, 장부 거래. 여기 업비트가 이렇게 있으면 게른이가 1BTC를 100원에 샀다. 게른이가 0.5BTC를 200원에 팔았다. 이런 기록들이 여기 우리 비트코인 네트워크에 기록되는 게 아니라 여기에 기록되는 게 아니라 단순히 여기 업비트가 관리하는 요 서버에만, 요 데이터베이스만 관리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어떻게 돼? 물론 업비트도 돈 엄청 많이 벌잖아. 영업이익 엄청 많거든. 여기도 데이터 보안에 엄청 신경을 쓰겠지. 거의 못 들어, 외부에서는. 그러면 어떻게 뚫려? 내부자 소행으로 많이 뚫린다. 그런 것들이. 뭐 마운트 곡스 사태라든가 뭐 여러 가지 다른 뭐 거래소 해킹 사건들은 내부자 소행으로 많이 뚫려. 자, 그래서 여기서 돌아다니는 거래소에서 사고 팔고 하는 비트코인은 실제로 비트코인 네트워크 위에 올라가 있는 비트코인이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고, 요렇게 비트코인 위에 그러면 색깔 좀 바꿔서 요렇게 비트코인 위에 올라가 있는 거를 뭐냐면 우리는 on-chain이라 그래. On-chain. On-chain. 이게 지금 블록체인 기술로 이게 돌아가는 거라서 블록체인이잖아. 그래서 on-chain, 체인 위에서 돌아간다. 그러면 on-chain이고 밖에서는 뭐 off-chain이라고 하겠지. 근데 off-chain이라는 말은 잘 안 쓰는 것 같고 on-chain이라고 하면 이 네트워크 내부에서 이 비트코인 네트워크, 비트코인이면 비트코인, 뭐 이더리움이면 이더리움, 코인별로 네트워크가 다 있어. 좀 다시 설명을 하면 비트코인 네트워크가 여기 빨갛게, 자, 비트코인 네트워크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있다면 이거 이외에 내가 만약에 이더리움을 할까? 이더리움은 그린, 녹색을 하자. 나는 비트코인 노드도 돌리고 싶고 이더리움 노드도 돌리고 싶어. 그래서 여기서 한 켠에 이더리움 노드를 반을 또 깔았어. 그리고 다른 사람은 이더리움 노드만 돌릴 수도 있겠지, 이렇게. 그리고 얘도 이더리움 노드를 반을 돌렸어. 반이 아니야. 실제로 그냥 설치만 하면 돼. 그래서 얘는 또 이더리움 네트워크가 되는 거야. 이렇게. 얘네들끼리는 또 연결이 돼서 이더리움의 transaction을 처리하고 장부를 관리하고 그래. 이렇게 망이 이렇게 섞일 수도 있어. 근데 이 전체 망은 무엇이냐? <laughs> 전체 망. 형들 이 전체 망은 뭐야? 전체 망. 이 전체 망은 전부 다 인터넷으로 다 연결이 돼 있어. 전체 컴퓨터가 인터넷으로 다 연결이 돼 있겠지, 그지? 자, 이렇게 네트워크가 연결돼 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 자, 그래서 오늘은 코린이들 다 모여라 1화 비트코인이 이 세상에 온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내가 뭐 말주변이 좀 없고 그러다 보니까 대본도 없고 그래서 코파일럿을 이용해서 내가 공부했던 이력들을 아니까 순서대로 이 주제, 이 주제, 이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줘라고 해서 코파일럿이 한 얘기를 내가 좀 공유를 했어. 그리고 마지막에는 비트코인 네트워크와 뭐 on-chain 등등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지. 자, 2화 또 있을 거야. 3화 또 있겠지. 코린이 형들이 원하는 그런 자료를 학습 자료를 찾을 수 있도록 내가 코린이 형들이 원하는 그런 정보를 내가 줄 수 있도록 계속 노력을 할게. 하지만 형들도 질문사항이 있으면, 더 알고 싶은 게 있으면 댓글에 야 게른아 요건 뭐야? 요것도 좀 설명해줘 라고 댓글 많이 달아주면 내가 그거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고 형들에게 좀 설명을 또 할게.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영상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고 댓글은 반말로, 외국인 소득자유 반말 채널이니까 수고.